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인데 오늘은 그 코로나19 시대의 겸손 과학주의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라인홀트 니버나 또 자끄 엘룰 등의 관점을 가지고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로나19 시기가 오기 전에 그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면 이제 4차 산업의 과학기술 낙관주의 또는 이제 과학기술 통해서 인간을 향상시키려는, 내부적으로 향상시키려는 transhumanism이나 과학기술 통해서 어떤 인간 외로 좀 더 사이보그나 또 인공지능 또 동물과 자연과 자주 접촉하면서 어떤 새로운 관계 설정을 추구하는 posthumanism 모두 이제 과학기술 낙관주의인데 그런 어떤 성향들이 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나 지금 코로나19로 오면서 사실 이제 좀 우리가 코로나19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 분석도 치료적 핵심도 좀 난항을 겪으면서 아, 지금이 탈정상과학적 시대구나, 어떤 실험실 안의 과학의 학제성을 담보하지 못하면서 우리에게 위협을 주시는 위험사회다, 그렇게 하면서 어떤 면에서는 과학기술 이제 비관주의 이런 것들도 조금 들어갔습니다. 과학기술 비관주의는 이제 사실은 하이데거도 있고 자끄 엘룰 같은 거인데, 이 자끄 엘룰 같은 과학기술 비관주의자들은 이제 기술사의 위험성을 좀 강조하죠. 그래서 또 호르카이머가 말한 어떤 도구적 합리성이 결국 이제 인간을 여러 가지 자연 환경 파괴할 뿐 아니라 군사적 복무할 수도 있고 전체주의 복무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transhumanism적 인간 향상 역시 인간 힘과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종교의 특성을 가졌다고 아마 자끄 엘룰을 비판할 것 같습니다. 또 자끄 엘룰 또한 우리가 기술 발전이 같이 중립적인 게 아니고 세속화라든지 돈과 권력을 추구하는 이런 것들과 직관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성찰해야 되겠는데, 오늘 저는 라인홀트 니버의 관점을 가지고 우리 과학기술 코로나19 시대에 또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좀 겸손해야 돼. 그래서 겸손 과학기술 낙관주의가 겸손 과학기술주의 뭐 이런 입장으로 조금 저를 얘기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라인홀트 니버는 과학에 대해서 어떤 좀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은, 과학의 이제 코로나19 같은 이 상황 속에서 그나마 어떤 뭐 우리가 전에 코로나19 우리 중국 그 어떤 그 차단하는 부분에서 막 공론장이 붕괴되면서 진영론에서 막 이렇게 이제 헤맸는데, 그런 것에 비해서 너무 정치적 쟁점에 대해서 과학은 그나마 어떤 쟁점에 있어서 합리 토론을 가능하게 하는 좀 더 뭔가 검증을 통해서 좀 그런 부분에서 뭔가 합리성이 있다고 굉장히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니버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학기술은, 특히 근대의 과학기술이라는 것은 좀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시키며 합리적인 해법을 주는 경우가 있지만 인간 궁극적인 실존 의미를 파악하는 종교에 비해서 약간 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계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철학과 순수과학의 중재도 필요하지만 결국 우리는 이제 그 진정한 어떤 삶의 의미를 우리가 추구해서 과학 외에 신앙의 영역도 우리가 좀 더 소중히 여겨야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또 이 부분은 또 과학들이 이제 해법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 순수과학과 응용과학과의 관계 속에서 사실은 이제 순수과학이 굉장히 가치 중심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핵물리학과 원자폭탄 제조 과정에서 연결되는 것처럼 사실은 이 도구적 이성이 아도르노가 고민했던 그 계몽의 변증법, 즉 과학적 이성이 도구적 이성이 되어서 히틀러의 파시즘과 전체주의 복무하고 전쟁과 군사주의에 복무하고 평화 파괴와 자연환경 파괴에 복무하는 그런 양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 과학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생명과학 시대에 통제하는 것 같지만 생명 문제를 경시할 수도 있고 인간을 지배하려 하면서 의학이 인간의 헛된 내적 평화를 약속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은 과학적 허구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학에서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또 대응하는 방식에서 기존의 신학의 또 한계들도 좀 인정하는데 비판하는데, 예컨대 근본주의 같은 경우는 근본주의 전통적인 기독교는 너무 그 교리나 권위주의 도덕적 규범에 지나치게 의존함으로 말미암아 미숙하게 대응한다. 하나님의 초월 뜻을 교회법적인 도덕 기준과 미숙한 동일시로 궁극적 의미 세계를 훼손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자유주의 신학 같은 경우는 과학 발전을 너무 과도하게 수용하여 기독교의 진리관 자체가 마치 과학적 이성의 세계관에 비춰지는 인상을 받게 했는데, 기독교 세계관의 신화라는 것은 초과학이기 때문에 종교의 내용을 이성으로 설명할 시도도 한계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신앙의 측면인데 이 신화라는 것은 이게 이제 허구란 게 아니라 초과학적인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그런 차원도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카톨릭도 비판하네요. 카톨릭 또한 종교가 궁극적 가치인데 철학이나 과학으로 그 깊이를 이해할 수 없다고 제안하면서 다른 표현은 카톨릭 권위체계 절대성 부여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조직의 그 최상의 권위를 부여한 것은 문제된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굉장히 과학에 대해서 잘 이렇게 대응해야 되는 게 중요한데 전통주의나 자유주의나 또 카톨릭에서 대응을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이 과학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제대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이제 특별히 기독교 세계관의 경우 그 이론 틀에 있어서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 영역, 아까 신화적 영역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신비 영역 신화라는 개념이라고 하시는데 허구가 아니라 아까 인간 이성을 파악할 수 있는 개념인데 그 깊이를 다룰 수 없는 그런 영역에 대해서 너무 어떤 과학적으로 이렇게 이제 피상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4차 산업혁명 코로나19 시대에 작동하는 과학이 라인홀드 니버의 그 기독교 현실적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동기 부분에서 아무 과학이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과 자신이 속한 공통 이익을 극대화하는 욕망이랄까 그런 어떤 강포랄까 그런 것들이 작동할 수도 있고 또 과학적인 자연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그 우상 숭배되는 그런 것도 있고 현대과학이 표방하는 합리성이 너무 매몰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학에서 한계를 정하면서 우리가 이제 코로나19 시대 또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과학의 중요성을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겸한 자세를 취해야 된다. 이런 어떤 관점을 취하고 있네요. 그래서 특별히 니버는 철학적 과학 영역으로 신비의 주제를 인간의 관계로 해석할 수 있는 영역으로 좁히는 그런 이제 오류를 범하고 있는데 신학이 좀 더 과학적 세계관 성숙에 반응하고 풍성한 신앙적 의미를 갖다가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자주 노선 내 신학처럼 성서 세계관을 진화적 과정을 등치시키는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가 가서는 안 된다. 또 이제 이렇게 되면 또 어떤 양상에서 과학적 세계관으로 기독교 하나님을 이렇게 약간 너무 이제 과학적 세계관 방식으로 설명하게 되면 하나님은 창조주 아니고 제1원인으로 여겨져서 과학적 발견에 의해 여러 원인 중에 하나가 되어버리고 따라서 물질적 세계에서 제1원인과 신은 같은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는 것이죠. 만일 아퀴나스의 신존재 증명에서 같이 하나님 부동적인 동재를 하면 하나님 생명이나 진정 창조주 볼 수 없다고 니버는 비판합니다. 그래서 이 과학신의 신학의 역할을 더욱더 분명히 하고 풍성하게 하고 신앙의 의미도 굉장히 풍성하게 해서 그 베이컨이 희망한 바 인간은 자연을 정복하지 못할 그런 거죠. 그 자연과 관계에서 자기 충족을 확인하는 그런 자리에는 인간을 서있지 못하고 때문에 이 탈정상과학적 위험 사회에서 인간이 좀 더 겸손하면서 과학을 하되 우리가 각 한계 인정하면서 우리가 이제 또 코로나19 시대에 또 4차 산업혁명에 우리가 또 겸손하게 과학도 하고 신학도 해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관점을 라인홀드 니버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4차 산업혁명 시대와 또 그 transhumanism, 또 posthumanism이 너무 좀 과학기술 낙관주의가 너무 좀 강해졌는데, 사실은 이 transhumanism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일단 휴머니즘에서 그 14세기, 16세기까지의 그 휴머니즘이 기대고 있는데, 이것이 너무 인간 중심주의가 있고, 그래서 또 이것이 좀 강화되면서 너무 이제 과학기술을 이제 우상시하는 과학기술 낙관주의로 이제 변화된 것도 있었는데, 이런 양상돼서 줄이면서 좀 더 겸손한 과학을 통해서 코로나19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잘 적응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